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하박국 삼 장 십칠 절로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그리고 스바냐 삼 장 십육 절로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먼저 하박국 삼 장 십칠 절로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어서 스바냐 삼 장 십육 절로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말씀을 나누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시간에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멀리서 서먹서먹하게 바라보고 마는 하나님이 아니라 진정으로 알고 만나고 하나님과 거룩한 사귐이 이루어지는 그런 하나님을 만나는 말씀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얼마 전에 제가 가르치는 신학생들에게 심각하고 진지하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와 소원에 응답하지 않으신다 해도 내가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는 이유에 대해 제대로 답할 수 있어야 한다고요. 그에 대해 먼저 나 스스로 답할 수 없다면 점점 살기 힘겨워지는 이 세상 속에서 복음을 제대로 전하기 어렵다라고도 말했어요. 예전에 복음을 전할 때에는 예수 믿으면 복받습니다. 주님은 당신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성공하게 하십니다. 라는 말로 그럭저럭 됐습니다. 경제 발전기였거든요. 하지만 전 세계가 여러 가지 문제와 이유로 휘청거리고 있는 요즘은 그런 단순하고 해맑은 긍정 발언만으로는 전도의 한 걸음을 내딛는 것조차 어렵습니다.
신앙인들조차 제가 열심히 기도하는데 왜 하나님은 저에게 응답을 주시지 않을까요? 하고 괴로워하고 있는 마당이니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소원에 긍정으로 답하시지 않아도 내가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는 이유, 우리는 그 비밀과 그 진리를 알아야만 합니다. 그래야 어려움 중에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고 당당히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어려워도 답답해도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를 수 있는 이유, 그것은 하나님과 우리가 서로 깊이 사랑하는 사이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랑은 하나님께서 먼저 시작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과 사귀는 사이에 들어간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야 하고 아직 하나님과의 사랑이 무엇인지 모르는 이들에게 이 사랑이 어떤 의미인가를 알려야 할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귀는 게 대체 뭘까요? 눈에 보이는 사람들끼리 사귀는 일도 자주 어긋나고 삐걱거리다가 깨지는 일이 허다하다 보니 우리는 하나님과 사귀는 일이 무언지 잘 모릅니다. 사귐을 모르다 보니 그게 과연 나한테 뭐 얼만큼 좋은 일인가 하는 데에도 답하기 어려워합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이랑 뭘 어떻게 사귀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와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give and take 관계인 거죠. 요즘은 이것도 잘 안 되고 어색하긴 합니다. 라는 썰렁한 생각이 오갈 때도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저 우리의 소원이나 들어주고 이 다음에 나를 천국으로 데려가주는 전능한 도우미 역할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Give and take 비즈니스 관계만 맺자고 우리를 만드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 말씀으로만 지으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손수 빚어서 그 코에 생기를 직접 불어 넣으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의 피조물인 동시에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는 특별한 사귐의 관계 속에 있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드셨고 피조세계를 다스리고 지키는 청지기의 책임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떠남으로 말미암아 최초의 완전한 사귐의 관계는 깨져버렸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 하나님과 사귐을 회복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대다수 그리스도인들이 여전히 하나님과 사귀는 것보다 하나님께 일방적으로 소원을 말하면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시는 그런 관계만을 바란다는 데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되면 더 괜찮은 give and take 관계가 된다고 생각하기까지 하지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깊이 알고 하나님께서 내 삶과 영혼 가운데로 깊이 들어오시기를 바라서입니까? 아니면 당장 급한 문제의 해결을 바라서입니까?
부끄럽게도 목회자이자 말씀의 전달자인 저조차 당당하게 하나님과의 사귐이 제 기도의 제일 큰 목적이라고 선뜻 답하기 어렵네요. 하지만 하나님은 현실 속에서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내가 너의 소원을 지금 당장 들어주지 않아도, 너를 현실적으로 실망시킨다 해도 넌 나를 믿느냐? 나를 사랑하느냐? 여전히 나를 알고 싶으냐? 나의 존재는 너에게 무엇이냐? 라고요. 하나님은 우리가 끊임없이 배신하고 잘못해도 우리와의 사귐을 포기하지 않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과연 저와 여러분도 그러한가요? 상황이 힘들면 당장 하나님을 원망하고 믿음을 포기할 그런 얼마 못 갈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대체 하나님과 사귄다는 게 뭘까요? 어린 왕자라는 유명한 소설에 사귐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우가 어린 왕자에게 말합니다. 사귐은 서로를 이 세상 유일한 존재로 만들고 그 존재와 관련된 모든 것을 특별하게 느끼고 좋아하게 만든다고요. 사귐은 서로에게 시간과 마음을 쓴다는 것이고 그 시간이 달달하고 기쁘기만 한 것이 아니라 해도 함께한 그 시간 때문에 서로를 소중하게 여기게 되는 것이라고요. 그리고 이후에 사막에서 어린 왕자를 만나게 된 비행기 조종사는 그 책을 읽는 사람들에게 전합니다. 누군가로 하여금 날 길들이게 했다면 그 사람 때문에 눈물 흘릴 각오를 해야 한다라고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습니다. 사귐과 교제의 근본적인 비밀도 하나님께로부터 왔겠죠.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사귀기 위해, 우리와의 멀어진 거리를 가깝게 하기 위해 하나님은 독생자까지 내어놓으시며 사랑의 징검다리를 놓으셨습니다. 우리를 보고 한없이 눈물 흘리시는 세월은 또 얼마일까요? 그렇지만 우리는 심지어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조차 하나님과의 사귐을 떠올리며 기뻐하고 설레고 주님을 깊이 생각하는 일이 매우 드뭅니다. 주님이 내 곁에 계시고 나를 사랑하신다는 주님의 존재 그 자체를 기뻐하는 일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소원을 들어주시지 않아서 울고 토라지는 일은 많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분에 대한 나의 무관심과 무정함에 눈물 흘리시겠구나 하고 마음 아파 본 적이 과연 몇 번이나 있을까요? 깊이 사랑하고 사귀는 사이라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싶어 하나요? 하나님의 관심사와 나에게 하고 싶으신 이야기에 관심을 가진 적이 대체 몇 번이나 있었을까요?
지난주에 드라마를 보다가 많이 안타까웠던 장면이 있습니다. 자폐 장애가 있는 주인공이 자신과 만나던 상대방이 힘들어질까봐 사귀지 말자는 폭탄 발언을 던지는데요. 갑자기 이러는 이유가 뭐냐고 깜짝 놀라서 이것저것 물어보는 상대방에게 우리의 주인공은 불쑥 생각난 자기의 일 이야기만 줄줄 늘어놓습니다. 결국 그들의 대화는 절망과 서러움과 무의미한 사과로 끝나버리고 상대방은 눈물 흘리고 있는데 막상 헤어지자고 한 장본인은 등 돌려 가버리는 상황이 되어버립니다. 저는 그 장면을 보면서 영적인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도 영적인 자폐증으로 하나님을 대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거든요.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며 심지어 하나님을 더 잘 알고자 공부하면서도 하나님께 이야기하는 관심사는 대부분 제 중심인 거죠. 하나님이 저 때문에 눈물을 흘리셔도 주님은 전지전능하시잖아요. 저더러 뭐 어쩌라고요. 회개로 사과도 드렸고 예배와 헌신으로 데이트도 했잖아요. 제 소원은 안 들어주시면서 왜 하나님이 화내고 침묵하고 우시는 거예요? 하면서 등 돌린 순간들이 너무 많은 저였던 겁니다. 하나님은 서로의 존재에 집중하자, 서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자, 너의 존재가 나에게 귀중하다 하시는데 저는 그저 저의 관심사와 제가 해결 보아야 할 일, 제가 신경 쓰는 부분에 대해서만 마음이 가득해서 막상 저를 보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신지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하지 못하고 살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 사귀는 게 뭘까요? 특히 하나님과 사귀는 게 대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차원을 뛰어넘는 사랑으로 영원히 날 보고 계시다는 그 진리가 내 영혼과 삶에 깊이 새겨져 있기에 때로는 하나님을 이해하기가 너무 힘들고 때로는 내 이야기를 안 들어주시는 것 같아도 나 중심적인 영적 자폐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마음과 뜻에 귀 기울이는 것 아닐까요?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시간이, 그 길이 때로 먹먹하고 막막하고 힘들어도 주님과 맞잡은 손을 결코 놓지 않는 것, 하나님의 존재 그 자체를 기뻐하는 것 아닐까요? 하나님께서 나의 무정함과 무관심과 배려 없음을 수없이 인내하시고 날 끌어안아 주시듯이 잠시 나의 이야기를 그치고 주님을 기쁘게 해드릴 나의 존재를 진심으로 생각해보는 것은 어떻습니까? 기쁨도 슬픔도 외로움과 괴로움도 주님과 함께라면 다 건너갈 수 있다고, 주님의 관심사가 곧 나의 관심사라고 그 약속과 그 믿음을 나타내는 것이 거룩한 사귐입니다.
오늘 말씀 본문을 보겠습니다. 유다 백성이 영적으로나 현실적으로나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을 때 기록된 선지서들 마지막 장에 하나님과 그 백성의 사귐에 대한 핵심 구절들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대체 무엇인지, 절망적인 현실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믿고 알아야 할지 고민했던 하박국 선지자는 끝내 결론으로 고백합니다. 현실에 아무 소망이 없을지라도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겠다라고요. 현실의 그 무엇, 하나님께서 주시는 뭔가 좋은 것이 아니라 존재만으로 충분히 넘치게 유일하신 하나님, 그분과의 깊은 사귐 속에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관심사를 알고 하나님과 함께 울고 웃으며 살아가겠다는 고백입니다. 모든 것이 없어진데도 하나님만은 영원히 내 곁에 계실 것이고 그 진리가 우리의 영원한 소망과 기쁨이니까요. 하나님이 나에게 제일 소중하다는 뜨겁고 절절한 최후 진술입니다. 한편 하나님과의 사귐 안에 있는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절절한 사랑과 기쁨의 고백은 스바냐 삼 장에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데리고 돌아오신다, 혹은 하나님께서 숨겨주시고 거두어 주신다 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스바냐 선지자는 사랑하는 존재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전합니다. 하나님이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깊은 교제 중에 있는 연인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보고 기뻐서 어쩔 줄 모르시고 끝없는 침묵만 이어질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사실 여러분과 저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여러분과 저 때문에 즐겁게 노래를 부르시면서 기뻐하신다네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자동 판매기처럼 알라딘 램프의 요정 지니처럼 내 요구에 제깍제깍 응답하지 않으신다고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고 절망에 빠지지 마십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현금 인출기로 존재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와 깊이 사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과 거리를 좁혀가고 하나님의 관심사와 생각을 이해하고 함께 걸으며 때로는 하나님 때문에 울고 고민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뜨거운 햇볕 속에서, 퍼붓는 폭우 속에서도 하나님을 궁금해하고 떠올리는 우리이기를 기대하십니다. 환난 속에 원망하고 멀어지기보다는 그 와중에도 하나님의 존재를 더 깊이 끌어안는 우리이기를 소망하십니다.
사귄다는 게 뭘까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한다는 게 뭘까요? 최소한 나의 예배와 기도와 헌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이 세상 현실적인 복과 천국행 티켓 확보를 위한 의무이기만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언제까지나 하나님의 돌보심만 기대하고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일에는 무관심한 사람으로 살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 내 사정, 내 이야기만 하는 어린아이 같은 이기심에서 벗어나 쌍방 소통 관계가 되는 믿음의 사람, 기쁨과 슬픔도 주님과 함께 걸으며 신뢰가 깊어지는 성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에 응답할 수 있는 우리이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울고 웃으며 보낸 시간들 때문에 하나님과 깊고 친밀한 사귐이 이루어지고 선물이 아닌 하나님을 기뻐하고 사랑하게 되는 우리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사귐의 은혜를 알고 깨달은 우리가 여전히 이 세상 속에서 혼자라고 슬퍼하며 고민하며 괴로워하는 이들에게 하나님과의 사귐의 행복과 은혜를 전할 수 있기를, 그리고 그 전하는 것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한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생각에는 무관심한 채 늘 우리 자신의 생각, 소원, 고통에만 매여 사는 연약하고 이기적인 모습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는다고 말하지만 고통과 좌절 앞에서 주님을 의심하고 원망하는 연약함과 악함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런 존재인 것을 다 아시면서도 언제나 우리를 끌어안으시고 사귐과 교제의 자리로 초대하시고 믿음의 반석 위로 이끌어 올리시는 한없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주님께로부터 무엇을 받는 데에만 마음을 두지 않고 온전히 주님을 기뻐하며 주님께도 기쁨과 행복이 되는 존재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음과 뜻을 깊이 헤아려 아는 성숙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문희경서교회를 위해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길을 따라 인내하며 굳건히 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제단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과 뜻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셔서 거룩한 순종과 헌신으로 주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의 생각을 이 세상에 전달하는 복의 통로로 삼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위해 기도하며 헌신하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깊이 사귀고 연합하면서 복되고 선한 일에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일을 하는데 필요한 건강과 물질과 모든 필요한 것들을 가득 채워주시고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일이나 물질이 아니라 존재로 주님과 마주하며 우리의 가족과 이웃들을 또한 그 존재 자체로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가장 중요한 것은 부유함이나 성공이 아닌 존재의 구원과 회복이라는 이 진리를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한없이 흔들리는 이 세상과 길을 잃고 헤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존재를 바르게 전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주일을 우리에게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예배가 그저 하나님 얼굴을 보고 가는 그런 한순간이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존재와 우리의 존재가 만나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며 말씀이 우리를 사로잡아 하나님과 더욱 친해지고 깊은 사귐에 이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기도 드렸사옵나이다. 아멘.